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배수진입니다. 두 건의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직접 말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이 드디어 순직 해병 사건에서 윤 대통령의 지시를 인정했습니다. 순직 해병 사망사고 직후 군을 질책했고 경찰 이첩을 두고 바로잡으라고 했다는 겁니다. 팔월 이일 그날 통화에서 채상병 이야기는 없었다고 단언하면서도 다만 그말, 그날 무슨 대화를 했는지 알려줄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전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대통령이 평일 낮 관저에서 개인 휴대폰으로 전화한 것을 직접 보고 듣지는 않았을 겁니다. 통화자가 아니고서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말인 겁니다. 해명이 아니고 자백인 이유입니다. 윤 대통령 본인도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에서 질책성 당부를 한 바 있다고 했습니다. 이종섭 장관과 통화했다는 말이었나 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윤 대통령이 질책성 당부라고 주장하는 그 통화 내용은 진짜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채상병 이야기가 없었다고 했으니 임성근 사단장 얘기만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억울한 죽음은 알 바 없고 오직 임성근 사단장만 걱정이 됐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의 전언으로 윤, 윤 대통령에 대한 직접 조사가 불가피하다는 점만 명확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요구합니다. 공수처가 수사를 통해 밝혀낼 사안이라고 하셨으니 어서 공수처의 수사를 받으십시오. 핸드폰도 제출하고 통화 내용도 밝히십시오. 다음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물가에는 정녕 관심이 없는 겁니까? 물가가 오르고만 있습니다. 유월부터 가공식품, 음료 가격도 오르고 내달부터 포장 주문에도 수수료가 부과돼 음식값이 또 오를 거란 우려도 큽니다. 우유 생산비도 증가했다니 원유가, 우유 가격 상승도 머지않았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물가 상승의 심각성을 이제라도 인식하고 오 개월 만에 고위 당정협의회 의제로 올린 것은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온 대책이 절망스럽습니다.
이달 종료 예정인 과일류와 주요 식품 원료에 대한 관세 인하를 하반기까지 연장할 것을 적극 검토하겠다는 것이 다입니다. 그리고 식품 외식업계의 가격 인상 자제를 촉구하겠답니다. 물가가 촉구로 잡히는 겁니까? 안 하던 걸 하는 것도 아니고 하고 있던 관세 인하를 유지하는 게 물가 대책입니까? 도대체 고위당정협의회를 왜 한 겁니까? 이런 엉터리 결과만 나온 이유는 뻔합니다. 고위당정협의회 모두 발언에서 한덕수 국무총리와 성태윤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경제 상황이 회복되고 있다. 정부는 최선을 다했지만 성과 창출엔 다소 모자랐다. 수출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고용률 역시 최고치. 당정은 한 몸의 운명 공동체라는 물정 모르는 소리만 했으니까요. 정부의 인식이 이러하니 제대로 된 대책이 나올 리 만무합니다. 물가가 올라 노동자들의 실질 임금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 년 연속으로 실질 임금이 감소하였는데 올해 일 분기도 소비자 물가지수가 삼 퍼센트 오르면서 실질 임금은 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국민은 갈수록 살기 힘든데 성과 창출 미흡이요? 실질 임금 감소가 윤석열 정부의 성과 창출입니까? 지난주 한 여론조사에서 대통령 지지율은 역대 최저 이십일 퍼센트였습니다. 부정평가 이유 중 가장 큰 것이 십오 퍼센트를 차지한 경제, 민생, 물가입니다. 조국혁신당은 경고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 수치를 엄중히 받아들이십시오. 정부 여당은 한 몸 좀 그만 따지고 진짜 민생 살리는 일에 집중하십시오. 국민은 더 이상 참기 힘듭니다. 삼 년은 너무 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